손연재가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목요의 훈련장에 들어섭니다. 이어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흘러나오자 리듬을 타기 시작합니다. 취재진이 지켜보는 탓에 몸을 사리는 모습이었지만 연습장에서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춤을 추며 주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강남스타일 워낙 이제 유명하기 때문에 또 최대한 잘 쳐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손연재는 다음 달 열리는 자신의 두 번째 갈라쇼의 피날레 무대에서 출연자들과 함께 단체로 말춤을 추며 숨은기를 뽐낼 예정입니다. 또한 저스틴 비버의 Boyfriend 등을 배경음악으로 총 3개의 개인 연기를 펼쳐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런던 올림픽 리듬체조 은메달리스트인 러시아의 드미트리에바가 함께하는 가운데 도마의 양학선도 명품 연기를 보여준다는 계획입니다.
실제로 연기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정말 설레고 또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리듬체조 발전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손연재의 말춤 등 이번 갈라쇼는 국내 체조계의 큰 잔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N 뉴스 구경호입니다.